삶의 전환점을 맞이해서 내가 놓아주어야 할 것과 다가올 변화, 세 장의 카드 선택해주세요. 순서는 왼쪽부터 1번, 2번, 3번입니다. 1번 선택하신 분, 삶의 전환점인 지금 여러분에게 필요한 놓아야 할 것과 그리고 다가오는 변화에 대해서 리딩하겠습니다. 우선 놓아야 할 것, runestone, 뽑아놓은 runestone을 놓고 리딩할게요. 그리고 여러분에게 필요한 우주의 메시지. 여러분이 삶의 전환점을 맞이하셔서 어떤 내면의 변화가 이루어지고, 그리고 이제 그럼으로써 여러분이 이제 놓아야 할 것, 놓아주어야 할 것으로 여기 계보 룬이 뽑혔는데요. 이 계보는 교환이나 균형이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런데 놓아주어야 할 것으로 이게 나타났다면 혹시 여러분은 누군가의 어떤 주고받음 속에서 그 관계에서 너무 많이 주고 있지는 않았나요? 혹은 본인과 누군가의 관계일 수도 있고 본인 자신과의 관계일 수도 있고요. 그 안에서 사랑이나 노력이나 어떤 시간 혹은 감정들을 그 외에 어떤 것이든 너무 많이 본인이 희생하고 있지는 않았는지를 돌아봐야 할 때이다라고 알려주고 있어요. 이게 놓아줘야 할 것으로 나타났다면 이젠 더 이상 나를 희생하지 말라는 의미거든요. 그동안에 여러분은 내가 먼저 더 줘야 된다는 마음, 그리고 받고 싶다는 어떤 기대 사이에서 균형을 유지해 오셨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사랑은 뭔가를 해줘야만 받을 수 있다는 조건적인 마음이 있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뭔가 해줘야만 받을 수 있고 그렇지 않으면 받을 자격이 없다라는 마음이 밑바탕에 깔려 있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이제는 그것을 놓아줘야 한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먼저 항상 연락을 하거나 칭찬을 먼저 해주고 내가 더 많이 해주고 더 많이 맞춰주고 그래야만 사랑받는다고 느끼는 그런 마음들처럼 이렇게 계보루는 진짜 사랑은 그런 마음이 아니라 정말 주고받음의 정말 자연스러운 흐름 속에서 그냥 얽매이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순환된다는 걸 알아야 한다라는 걸 의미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놓아줘야 할 것이라면 이제는 그런 헌신적인 마음, 내가 더 많이 뭔가를 줘야 된다는 그런 마음, 그렇지 않으면 나는 받을 자격이 없어 라는 그런 오래된 관념과 그런 마음을 이제는 돌아봐야 된다. 그래서 오늘은 내가 먼저 나를 아끼는 마음으로 나를 먼저 돌아보고 그렇게 작게라도 자기 돌봄이라는 시간을 갖고 나를 봐야 된다 라고 말해주고 있거든요. 그냥 뭔가 하지 않아도 그저 나라는 사람은 그냥 있는 그대로 사랑받을 자격이 있다라는 믿음을 심어주셔야 해요.
여기에 다가오는 변화로 이 케나즈 룬이 뽑혔는데요. 이 케나즈라는 건 어떤 이 의미는 빛, 그리고 통찰, 어떤 열정의 불꽃을 상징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지금까지 외부로 향했던 에너지를 이제는 나 자신을 밝히는 등불이 돼야 된다. 그 빛이 이제는 내면에, 내 안의 불꽃이 되어서 나 스스로를 깨어나게 해야 한다라는 의미를 가져요. 이게 다가오는 변화로 나타났다면 외부로 향하던 에너지를 내면으로 돌리면서 어쩌면 지금까지 없던 새로운 영감이나 아이디어 같은 게 떠오를 수도 있고, 정말 감춰져 있었던 나만의 재능이 혹은 그런 깨달음이 이제 서서히 드러나기 시작할 거라는 것을 암시하거든요. 예를 들어 그럴 수 있죠. 갑자기 뭐 글이 쓰고 싶어진다거나, 오늘은 안 가봤던 길인데 여길로 가고 싶다거나, 왠지 저곳은 한번 들려봐야겠다는 생각이 들거나, 뭐 그림을 갑자기 그리고 싶다는 것처럼 내 감정을 어떻게 표현하고 싶은 충동이 일어날 수 있어요. 그런데 그런 건 여러분 안에 에너지의 흐름이 바뀌고 있다는 신호거든요. 그걸 잘 알아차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더 이상 어떤 외부의 그런 기준이나 기대가 있었다면 그거에 맞춰서 희생하고 헌신하는 게 아니라 그냥 내가 정말 원하는 거, 그리고 내가 정말 바라는 진짜 삶과 진짜 모습을 감추지 말라는 의미를 나타내주고 있어요. 어쩌면 가면을 쓰고 있었을 수 있죠. 왜냐하면 내가 상처받기 싫어서, 상처받는 게 두렵기 때문에 미리 그거에 미연에 방지를 하기 위해서 내가 맞춰줬던 거예요. 내 모습을 다 보여준다면 싫어할 수도 있어 라는 두려움이 있었기 때문에 내가 정말 내 자신을 내비치지 못했던 건 거죠. 그런데 이제는 그런 어떤 가면들을 이제는 하나씩 하나씩 서서히 벗겨내야 될 때이다 라고 알려주고 있어요. 그러면서 그런 진짜 모습을 감추지 않아도 되고, 그럼으로써 여러분은 진짜 나, 정말 진심으로의 원하는, 정말 가리지 않는, 아무 가면도 필요 없는 진짜 나를 향해서 한 걸음 나아가고 정말 깊이 있는 어떤 변화의 길 위에 서게 될 거예요. 그런 변화가 다가올 거다라는 의미로 이 룬이 뽑혔네요. 그런 여러분들에게 우주의 메시지, 어떤 메시지를 전하고 싶은지 펼쳐볼게요.
여기에 히라메키라는 이 카드는 알아차림과 직감을 의미하거든요. 그러니까 직감이야말로 당신의 재능이라는 카드예요. 이게 뭐냐면 결국은 여러분이 어디로 가야 할지, 그리고 무엇을 선택해야 할지, 그리고 무엇이 나다운 건지 이미 여러분은 알고 있다는 의미예요. 그거를 어떤 관념으로 인해서 가려져 있었을 수도 있죠. 보려 하지 않았을 수 있어요. 그런데 이제 그런 것들이, 그런 직감들이 여러분에게 더 기민하게 찾아올 수가 있고 그것들을 이제 알아차릴 수가 있다. 그동안은 아마도 그런 감각과 느낌을 믿지 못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카드는 여러분의 그런 감, 당신의 감이 맞아요. 그것이 재능이고 여러분의 길이에요. 라는 걸 말해주고 있거든요. 머리보다 내 마음이 먼저 반응하는 곳, 내 심장이 뛰고 내가 괜히 설레이고 하고 싶은 마음이 드는 것, 그것이 여러분의 길이니 믿고 나아가야 할 때이다 라고 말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답을 찾으려고 애쓰지 마세요. 이미 내 안에 답이 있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그것에 대한 깨달음, 내면의 소리에 이제는 귀를 기울여 보세요. 정말 그런 여러분의 그 자신의 직감을 믿으라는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또 우주의 메시지. 여긴 주고받음의 조화를 의미하는 카드가 떴는데요. 여러분 삶에 이렇게 에너지의 순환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너무 한쪽에서만 주기만 했거나 혹은 받기만 했거나 순환이 이루어지지 않았다면 이제는 그런 균형 잡힌 마음, 균형 잡힌 흐름으로 전환이 될 거라는 의미거든요. 여러분은 이제 받아도 되는 사람이고 또한 이렇게 줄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니 이제는 더 이상 억지로 어떤 상황이든 어떤 사람이든 관계에서 혼자 헌신하고 희생하는, 그러면서 억지로 맞추려고 하는 그런 틀을 이제는 깰 때가 되었다라는 의미를 두 카드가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다가오는 변화 부디 잘 알아차리시고 그 직감을 잘 따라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1번 리딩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번 선택하신 분, 삶의 전환점을 맞이한 지금 놓아주어야 할 것과 다가올 변화에 대해서 리딩해 볼게요. 자, 2번 분들 놓아줘야 할 곳에 뽑힌 룬, 그리고 다가올 변화로 뽑힌 룬을 먼저 놓고, 그 다음에 여러분에게 필요한 우주의 메시지 두 장 놓고 리딩하겠습니다. 여러분에게 놓아주어야 할 것으로 이 인구아즈 룬이 뽑혔는데요. 이 인구아즈는 내면의 씨앗 그리고 잠재력, 창조력, 혹은 새로운 시작을 위한 준비를 의미해요. 이것이 여러분에게 놓아주어야 할 것으로 나왔다면 여러분 안에 오랫동안 어떤 품어온 그 씨앗을 더 이상은 묻어두지 말고 그것을 드러내라 라는 의미로 보여지거든요. 여러분 안에 어떤 완성에 대한 집착이나 혹은 이미 지나간 것을 다시 붙잡고자 하는 미련 같은 마음이 있었을 수 있어요. 그때 그 선택을 했더라면 혹은 그 선택만 안 했어도 하는 예전에 이루지 못한 것들에 대한 미련과 후회일 수도 있어요. 내 안에 오랫동안 품어온 그런 마음들과 말하지 못한 감정들, 드러내지 못한 어떤 가능성들, 아니면 언젠가 때가 오면 꺼내야지 하고 품어둔 어떤 꿈 같은 게 이제는 계속 그렇게 마음으로만 또는 생각으로만 또는 꿈으로만 붙잡고 있지 말라는 거예요. 나아가지 못한 채 머무르고 있는 에너지를 이제는 놓아줄 때가 되었다는 거거든요. 그 머무름에서 벗어나라. 그 머무름을 놓아주어라 라는 의미예요. 더 이상 붙잡고 있지 않아도 괜찮아요. 왜냐면 이제 그 여러분 안에 그 씨앗은 이미 충분히 익었거든요. 이제 무트로 올라올 때가 되었고 가시적으로 보일 때가 되었다는 거죠. 그러니 어떤 불안한 마음과 망설임이 있었다면 그거를 내려놓고 이제는 나아가세요 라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안에 어떤 가능성을 이제는 세상에 드러낼 때가 되지 않았나 라고 보여집니다. 여기 다가올 변화로 제라룬이 뽑혔는데요. 이 제라라는 게 정말 그 어떤 자연스러운 흐름과 어떤 결실과 수확을 말하거든요. 이 씨앗이 결실을 맺는다라고 보여져요. 여러분이 지금까지 쌓아왔던 모든 노력과 기다림, 또 그 모든 시간들이 이제는 결실로 이어지는 흐름이 다가올 변화로 나온 거죠. 어떤 보상이 오지 않아도 괜찮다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어요. 그동안은. 그래서 그냥 흘러가듯 살아내왔던 시간들이 많았을 수도 있고. 그렇지만 그런 시간들조차 모두가 여러분의 성장을 위한 씨앗이었다고 합니다. 지금은 뭔가를 해도 진전이 없는 것처럼 느껴졌을 수도 있거든요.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근데 그 안에서의 그 내면 안에서는 조용히 뿌리 내리고 있었던 거예요. 그게 이제 결실과 어떤 성숙한 변화가 다가오는 흐름으로 바뀐다라고 이 룬은 말해주고 있어요.
이 제란은 시간은 필요하지만 결국은 그 제철의 열매를 맺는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다 때가 있음을 말해주는 것이고 여러분은 그 때를 이제 맞이하게 된다라는 의미로 보여집니다. 여러분 삶에 결실과 어떤 순환의 흐름이 찾아올 거예요. 그것은 풍요일 수도 있죠. 그 풍요는 물질적인 걸 수도 있고 어떤 마음의 풍요일 수도 있어요. 충만한 감정, 그리고 어떤 관계의 회복일 수도 있고 자신에 대해서 나를 더 많이 알아가는, 그럼으로써 더 깊이 신뢰할 수 있게 되는 그런 치유의 과정일 수도 있고 어떤 형태든 여러분이 키워왔던 그 진실이 꽃피는 순간이 온다고 합니다. 자, 그런 여러분들을 위한 우주의 메시지 펼쳐볼게요. 이 지혜자의 카드가 떴네요. 타로 카드 은둔자랑 비슷한 카드인데요. 여기에 축복받는 존재가 되다라는 의미의 카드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그동안 과거에 어떤 상처나 기억들이 있었고 예를 들어 뭐 내가 잘못된 걸까? 이게 아닌가? 라고 생각했던 그 순간들까지도 이제는 그 모든 것들이 여러분의 내면을 더 깊고 성숙하게 만들어 주었기 때문에 더 깊어지고 더 지혜로운 나 자신이 된다는 거예요. 타로 카드 은둔자 카드도 그렇거든요. 나의 내면의 성찰을 나타내기도 하거든요. 내가 가야 할 방향은 내 자신이 안다 이거든요. 내면 외부로 눈을 돌리는 게 아니라 내 자신을 바라보는 거거든요. 그럼으로써 여러분은 그런 어떤 인고의 시간, 깊어지는 시간을 겪으면서 그것을 세상에도 이제 나눌 수 있게 된다는 걸 의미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책도 나오고 지혜자라는 의미가 나왔다는 건 내가 이제 그만큼 누군가에게 지혜를 나눌 수 있는 사람이 된다는 거죠. 여러분이 깊어지고 성숙해지는 그런 시기가 도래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또 하나의 우주로부터의 메시지를 볼게요. 여기에 사랑을 나누다라는 카드가 떴죠. 이 의미가 좀 일맥상통하네요. 나의 지혜를 나누고 나의 내면의 어떤 깊이를 나누고 그게 사랑인 거죠. 기본 바탕은 사랑이니까. 그러니까 여러분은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런 사람이 되고 더 깊어지고 이 카드에 이런 작은 손길에 이 사랑의 씨앗이 있잖아요. 이 작은 손길 하나가 누군가의 마음을 치유한다라는 메시지가 있거든요. 여러분이 켜켜이 쌓아왔던 그런 감정과 경험들은 이렇게 어떤 누군가를 수용하고 포용하는 마음으로 커지고 그럼으로써 세상과 연결될 준비가 되었다는 걸 나타내는 것 같아요. 지금은 혼자인 것 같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앞으로는 여러분의 마음을 누군가에게 나누어주고 그 여러분의 에너지가 어떤 누군가의 큰 울림이 될 수 있다라는 걸 뜻해요. 마음을 나누고 여러분의 마음을 나누고 여러분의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정말 깊이 있는 지혜로운 사람이 될 것이다. 그 지혜로운 여러분 자체가 축복이고 곧 빛이다라는 의미거든요. 와, 여러분은 정말 그동안에 내 내면에 여러분이 알든 모르든 이렇게 심어져 있던 그 씨앗이 여러분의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정말 깊이 있고 정말 큰 사랑으로 발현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서 여러분은 성숙해지고 그 성숙함을, 그 지혜를 이제 세상에 드러내고 나눌 수 있게 된다. 그게 여러분이 앞으로 다가올, 맞이할 변화라고 합니다. 이제 품고만 있지 마세요. 그런 두려움과 어떤 미련과 그런 모든 것을 뒤로하고 이제는 표현해 보시고 이제는 그것을 세상에 드러내 보세요. 이제 그럴 때라고 합니다. 여러분의 빛나는 앞날을 응원하겠습니다. 이번 리딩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 3번 뽑으신 분, 여러분의 삶의 전환점을 맞이해서 이제는 놓아줘야 할 것과 다가올 변화에 대해서 리딩하겠습니다. 우선 여러분이 놓아주어야 할 것, 뽑힌 룬스톤 올려놓고 여러분의 우주의 메시지 펼쳐놓고 리딩하겠습니다. 여러분이 놓아줘야 할 것으로 여기 알기즈 룬이 뽑혔는데요. 이 알기즈라는 건 어떤 의미를 나타내냐면 보호와 경계 혹은 직관을 의미하거든요. 이것이 지금 놓아야 할 것으로 나타났다면 어쩌면 여러분은 그동안 본인 스스로를 과도하게 방어했거나 어떤 불안을 안고 있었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그런 방어하는 것과 그런 불안감을 이제는 내려놓을 때라는 뜻이거든요. 그 방어는 물론 뭐 누군가에게 상처받을까봐 혹은 들킬까봐, 틀릴까봐, 실패할까봐 같은 마음처럼 여러분 스스로를 단단하게 그게 감싸 있었을 수 있는데 이것은 왜냐하면 본인을 지키기 위해서였겠죠. 조심하고 경계하는 게 여러분에게는 필요했을 수 있겠지만 어쩌면 그런 마음 때문에 어떤 변화나 뭔가를 바꿔보겠다는, 그러니까 너무 보수적이기 때문에 진취적인 입장을 취하지 못했을 수 있어요. 계속 그냥 그것을 유지는 하지만 그 안에서 답답함이 있었을 수도 있고 나도 하고 싶지만 두려운 마음 때문에 그 한 발자국을 못 내딛고 있고, 그러니까 기회가 왔는데 지나쳐 버리거나 내가 못하겠다고 선뜻 생각해버려서 놓아버리거나 그런 일이 있었을 수도 있어요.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 조심하고 경계하고 감정을 드러내는 것조차 두려웠을 수 있지만, 어떤 다치지 않으려면 나를 감춰야 한다는 방어 본능이 있었기 때문이겠죠. 그런데 이제는 그런 마음을 열어도 괜찮다고 합니다. 작은 감정을 누군가와 나눠보세요. 표현해보시고 나눠보고 그 용기가 나를 치유할 거예요. 생각보다 괜찮네. 무슨 큰일이 일어날 줄 알았는데 아니네. 라고 느끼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는 어떤 그런 울타리와 보호막 같은 걸 조금 내려놓아도 괜찮다는 의미로 보이거든요. 너무 조심하고 너무 두려워하다 보면 어떤 삶의 아름다운 선물조차도 받지 못하고 들어오지조차도 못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놓아주어야 할 것은 과도하고 지나친 경계심이라고 합니다. 여러분은 충분히 안전하고 충분히 단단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제는 좀 그런 닫힌 마음을 열고 새로운 바람을 맞이할 준비를 해보세요. 이제 그런 때가 되신 것 같거든요. 여기에 다가올 변화로 하갈라즈라는 룬이 뽑혔는데 이 하갈라즈라는 룬은 때로는 어떤 혼란과 예기치 못한 변화를 상징해요. 타로카드 타워카드 같은 거죠. 그러니까 겉보기에는 와르르 무너지는 것 같고 뭔가 거센 바람이 불고 폭풍우같이 폭풍처럼 느껴질 수 있어요. 하지만 이 룬의 깊은 뜻은 필요한 구조의 그런 어떤 그 붕괴, 무너짐을 통해서 새로운 기반이 마련된다는 거예요. 비워져야 새로운 게 채워지는 것처럼. 그렇기 때문에 한마디로 이 변화는 파괴가 아니라 여러분의 해방, 자유로움을 위한 것이거든요. 지금까지 몰랐던, 내가 깨닫지 못했던 어떤 내면의 변화가 일어날 수 있고 급진적으로 깨달음을 얻을 수도 있어요. 아, 이거구나 라고 알아차릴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런 내면의 오래된 구조가 무너져야 진정한 자아가 드러나는 것처럼 이렇게 무너지고 깨지는 건 여러분이 진짜 나다운 나 자신을 마주할 기회라는 것을 말하고 있거든요. 너무 딱딱하게 오래 오랫동안 굳어졌던 생각이나 관념이나 여러분들의 습관이나 어떤 감정 구조가 있다면 그게 무너지면서 더 자유로운 그런 자신을 만나고 또 그런 내면의 힘이 깨어나는 흐름을 맞이하게 된다고 합니다.
지금 여러분의 삶에서 어쩌면 예상치 못했던 일이 벌어질 수 있어요. 너무 갑작스럽게. 그 순간은 너무 두렵고 무서울 수 있지만 그건 우주가 여러분을 좀 더 성숙하고 좀 더 높은 차원으로 가게 하기 위해서 좀 재조정하고 재정렬하는 그런 시간을 갖게 하기 위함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무너지는 것이 있다면 그건 더 이상 나와 맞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니 바뀐 게 있고 무너진 게 있다면 아, 이건 아니었었구나. 이걸 내가 고치고 바꿔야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전환시키면 좋을 것 같아요. 변화를 두려워하지 마시고 이 흐름을 타보세요. 더 넓은 어떤 내가 모르는 가능성과 마주하게 될 거예요. 그걸 이 룬이 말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여러분들을 위한 우주의 메시지를 펼쳐볼게요. 여기 어린아이 카드가 나왔는데요. 어린아이는 어때요? 호기심이 많죠. 뭐든 수용적이고 분별을 하지 않죠. 일단 좋다, 나쁘다, 싫다 분별하지 않기 때문에 일단 해봐요. 여러분도 이런 어린아이 같은 마음을 가지라는 의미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안에 순수한 본능이 있잖아요. 그게 그 본능이 끌리는 대로 그런 끌림과 어떤 호기심을 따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머리보다 이성적인 판단보다 내 가슴이 두근거리고 설레는 길, 어떤 또 결과보다는 그 과정이 재미있는 길, 바로 거기가 지금 여러분이 가야 하는 그런 빛의 방향인 거죠. 지금까지는 결과만 바라보고 그리고 아무리 내가 마음에서는 끌리지만 현실적으로 생각해서 그 길을 가지 않고 시도도 해보지 않았다면 이제는 진심으로 내가 끌리는 곳에 귀를 기울이고 내 마음에 귀를 기울이고 그것을 한번 해보세요 라는 의미예요. 가볍고 재미있게, 너무 무겁고 진중하지 않게 어린아이 같은 마음으로 해봐라 라는 의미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의 변화를 겁내지 말고 재미있게 놀이처럼 또는 뭐 여행처럼 새로운 것을 탐험하는 그런 마음으로 마주해보세요. 중요한 건 지금 내가 진짜 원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는가 이거든요. 호기심은 여러분의 정말 진정한 자아가 그리고 그 영혼이 움직이는 소리예요. 그 소리를 믿고 즐겨보세요. 그 흐름을 따라가 봐주세요 라는 의미로 이 카드가 뽑힌 것 같습니다. 또 다른 우주의 메시지 보고 마무리할게요.
여기에 Listen 카드가 떴네요. 여사제 카드랑 같죠? 그러니까 내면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라는 의미예요. 이 listen은 내 안의 소리, 내 내면의 소리. 자꾸 남이 얘기하는 거, 외부에서 좋다고 하는 거 따라가지 마시고 조용히 가만히 마음의 소리를 들어보세요. 내가 진짜 원하는 게 뭐지? 이게 정말 내가 좋아하는 건가? 내가 정말 즐기고 있는가? 내가 진짜 원하던 건가? 나는 지금 진짜 어떤 마음을 느끼고 있지? 라는 거를 들여다보시고 조용히 들어보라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많이 움직이기보다는 많이 느끼고 많이 듣는 시간이에요. 그 내면이 여러분에게 길을 보여줄 거예요. 이쪽이야 라고. 내 가슴이 뛰는, 내 마음이 설레이는, 내 영혼이 좋아하는 그 길로 나아가 보세요. 생각지 못한 방향으로 펼쳐질 거예요. 지금 여러분은 무너지기 위해서 깨지는 게 아니라 피어나기 위해서 오래된 틀을 벗는 시간이랍니다. 앞으로 다가올 여러분의 찬란한 미래를 응원할게요. 3번 리딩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